봄에는 어떤 옷을 입을까요? 봄 교과서 94쪽, 95쪽을 펴고 어느 봄날 세영이의 하루를 살펴봅시다. 영상은 잠시 일시정지하고 살펴보세요. 날씨에 맞는 옷차림은 왜 필요할까요? 날씨에 맞지 않는 옷을 입은 세영이는 결국 감기에 걸렸네요. 요즘 봄 날씨가 어떤 것 같아요? 지난주 토요일은 햇빛도 쨍쨍하고 아주 맑은 날씨였어요. 그런데 일요일엔 비가 추적추적 내렸어요. 이번 주는 바람이 쌩쌩 불어요. 어떤 날은 따뜻하고 또 어떤 날은 비가 와서 춥고 또 어떤 날은 바람이 많이 불고 이렇게 봄 날씨는 자주 변해요. 하루 동안도 아침 저녁으로는 춥고 낮에는 따뜻해요. 이런 날을 일교차가 크다라고 표현해요. 선생님도 주말에는 날씨가 따뜻하길래 가벼운 옷차림으로 출근했는데 이번 주는 바람이 쌩쌩 불어 다시 털옷을 꺼내 입었어요. 도대체 봄에는 어떤 옷을 입어야 할까요? 교과서 96쪽을 보며 날씨에 어울리는 옷차림을 연결해 봅시다. 영상은 잠시 일시정지해두고 활동해 봅시다. 같이 정답을 맞춰봅시다. 첫 번째 그림은 꽃샘추위가 찾아온 날이에요. 꽃샘추위는 겨울이 꽃이 피는 시기를 시샘하는 추위라고 해요. 봄이지만 갑자기 추워지는 날씨죠. 이런 날은 옷을 따뜻하게 입고 나갑니다. 두 번째 그림은 날이 따뜻해 보여요. 맑고 포근한 날에는 가벼운 옷차림을 합니다. 세 번째 그림은 봄비가 내리는 날이에요. 우산을 쓰고 우비를 입고 장화를 신습니다. 네 번째 그림에 햇볕이 강할 때는 모자를 챙기고, 다섯 번째 그림에 먼지 바람이 심한 날에는 외출을 안 하는 게 좋고 외출을 해야 한다면 마스크를 쓰고 되도록이면 긴 소매를 입습니다. 다섯 가지 그림 모두 봄철에 볼 수 있는 다양한 날씨예요. 날씨에 맞는 옷차림을 잘 골랐나요? 낮에는 따뜻한 것 같으면서도 바람이 많이 불어 조금 쌀쌀한 날씨. 그런 봄 날씨에 외출을 한다면 어떤 옷을 입어야 할까요? 입고 벗기 편한 가벼운 옷을 여러 벌 겹쳐 입거나 얇은 겉옷을 챙겨 나가면 되겠죠? 그리고 마스크는 필수입니다. 이번엔 교과서 97쪽 날씨에 어울리는 옷 입히기 놀이를 해봅시다. 먼저 붙임딱지 1, 2, 3을 준비합니다. 붙임딱지는 교과서 맨 뒤에 있어요. 붙임딱지 3장을 점선에 따라 뜯어줍니다. 아래쪽부터 뜯으면 잘 뜯어집니다. 영상을 일시정지하고 붙임딱지 3장을 뜯습니다.
이제 다시 97쪽으로 넘어와 날씨에 어울리는 옷차림을 한번 붙여보세요. 아침에 학교 갈 때의 날씨는 맑아 보여요. 아직 아침 저녁으로 추울 수 있으니 긴팔에 스타킹을 신고 등교합니다. 선생님과 똑같이 붙일 필요는 없어요. 날씨에 맞는 옷차림을 생각하며 붙임딱지를 붙여보세요. 영상을 정지하고 현장 체험학습 갈 때, 비가 올 때, 먼지바람이 불 때 옷차림도 완성해보세요. 다 했나요? 선생님은 이렇게 해봤어요. 아침에 학교 갈 때는 활동하기 편한 간편한 가벼운 복장을 입혔고요. 현장 체험학습을 갈 땐 신체 활동이 많기 때문에 편한 운동복을 입혔습니다. 그리고 햇빛이 강할 수도 있으니 모자도 썼습니다. 비가 올 땐 우산을 챙기고 우비나 장화를 신습니다. 마지막으로 먼지 바람이 불 땐 긴 소매 옷을 입고 마스크를 착용하고 외출을 합니다. 완성한 것을 집에 있는 가족에게 보여주며 잘 공부했는지 확인해 보세요. 비싸고 예쁜 옷이 꼭 좋은 옷은 아니에요. 날씨에 맞고 활동하기 편하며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단정한 옷이 우리에겐 필요하답니다. 그럼 개학하면 봄에 어울리는 옷차림을 잘 입고 만나요.